지난번에 새벽에 접속을 했는데요. 그 당시 때 새벽 1시에 4,000명 정도가 대기 중이었어요. 지금 여기가 트래픽이 걸린다고 하는데 저는 솔직히 약간 의심이 됩니다. 이거 강제적으로 막는 거 아닌가. 소스로 들어갈게요. 그러면은 한번 제가 다운받을 수는 없으니까 오픈된 소스만 한번 볼게요. 그러면 일단 폰트가 조금 다운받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가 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스크립트가 좀 다운받게 돼 있고요. 그리고 기타 소스가 다운받게 되는데 이게 다거든요. 그리고 제 경험에 의하면은 제가 예전에 만들 때도 이미지가 대부분 그 당시 때는 압축률이 많이 좋지 않았으니까 GIF로 애니메이션 구현하고 막 이랬잖아요. 그래서 GIF 용량이 되게 컸었고, 지금 같은 경우는 스크립트를 많이 이용하고 JPEG 압축률도 많이 좋아져서 용량이 굉장히 적어요. 대부분 이제 텍스트이기 때문에 바이트 정도의 양밖에 안 들어가요. 굉장히 작습니다. 제가 들어갔던 방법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새로 고침을 하고요. 그러면은 접속자가 많다고 나오죠. 지금 100명 정도가 대기하는 걸로 나와요. 100명 정도도 들어가지 못할 트래픽이 걸린다고요? 저는 도저히 납득이 안 가는데요. 지금 여기까지 불러온 거 로딩한 걸 볼게요. 전송된 양을 보면은 대부분 바이트 단위죠. 그 다음에 밑에 몇 개 정도가 킬로바이트 단위고, 그리고 저한테 전송된 양이 72.8 킬로바이트. 그 다음에 제가 여기에 윤석열을 검색했고요. 그럼 새로운 페이지가 로딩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데이터량이 또 증가합니다. 241.5 킬로바이트죠. 그 다음에 들어갔던 게 제가 이거 6월 16일자, 그리고 청원 동의 누르고 본인 인증했었고, 가입 절차가 이렇게 패스라든가 문자 인증이라든가 이게 있기 때문에 까다로워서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아예 접속을 못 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많을 겁니다. 까지 하고, 예, 인증했습니다. 그러면은 그것까지 해서 지금 또 데이터 값이 또 올라가겠죠. 이렇게. 그렇게 봐야 377kb가 저한테 전송됐어요. 정확히 나오죠. 이쪽에 트랜스퍼 사이즈라고 나오죠. 그 다음에 제가 동의를 눌렀고 위에 내용 동의합니다. 왜 그러냐면 똑같이 해야지 이 저한테 데이터가 들어오는 양이 똑같이 계산되니까요. 청원 동의를 눌렀고요. 그 다음에 확인 메시지까지 좀 delay가 있더라고요. 몇 초 정도 기다리고, 좀 버그가 있네요. 사이트가 있다고 해요. 지금 하여간 얼추 다 했습니다. 그래서 량 계산하면은 약 한 400KB 정도밖에 안 돼요. 이 중에 대다수 량 큰 게 지금 보시면 이제 PNG 파일, 이미지 파일이고요. 이미지 파일, 이미지 파일, 그 밑에 이미지, 이미지. 이 정도가 좀 큰 파일이고, 그 다음에 또 이미지 파일, 그 다음에 JPEG, JPEG. 이 정도가 제일 큰 사이즈예요. 그쵸? 제일 밑에 보면은 제일 큰 사이즈 129, 그 다음에 83, 27, 21, 19, 뭐 이 정도가 다 이미지 사이즈. 나머지는 좀 스크립트 파일들, 용량 작은 거. 이렇게 봐야 1메가도 안 되는 404.8KB가 제 컴퓨터에서 불러온 트래픽 양입니다. 1인당이요. 물론 제가 처음 접속 시에 임시 폴더로 저장된 파일이 있겠습니다만 이걸 합해도 몇 메가가 되겠습니까? 이 몇 메가를 가지고서 몇천 명, 몇만 명이 접속했다고 트래픽이 걸린다고 제가 뭐 함부로 얘기를 하진 않겠지만, 왜 그러면 지금 고소고발이 남발되는 정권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의심이 드는데, 업체에서 돈 주고 사도 이 정도 서버 증설하는 거는 정말 얼마 되지도 않고요. 그리고 몇천만, 몇만 명 가지고서 서버가 닫힌다? 아, 저는 도저히 납득이 안 돼요, 이게. <laughs> 이게 도저히, 도저히 납득이 안 됩니다, 이게. 지금 또 58명 정도가 대기 중인데 50명이 접속을 못 해가지고 서버를 대기시킨다? 아, 정말 이해가 안 되네요. 저는 그냥 의심이 들어요. 뭐 저녁 되면 뭐 몇천 명이 대기하게 만들고 막 이러잖아요. 참 답답하네요. 답답해. 하여간 그렇습니다. 제가 왜 이 영상을 봤다냐면은 다른 데 제가 어떤 영상을 봤는데 거기서도 약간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뭐 스트리밍 사이트도 아니고 뭐 영상을 계속 로딩하는 그런 사이트도 아니고 뭐 몇백 메가나 뭐 테라 단위 이 정도 로딩되는 사이트가 아닌데. 그리고 잠깐 읽어볼까요? 윤석열 5가지 대표 사유, 해병대 박정원 수사단장에 대한 외압 행사, 청문회에서 그나마 좀 많이 풀렸죠. 명품 뇌물수수 주가 조작, 이거 김건희, 서울 양평고속도로 노선 조작, 뭐 이거 말고도 지금 뭐 3부 얘기도 나오죠. 3부가 갑자기 또 뭐 폭등해서 1,000원짜리가 뭐 5,000원이 됐다 뭐 이런 얘기 나오죠. 물론 뭐 김건희가 꼭 했다는 건 아니고 누군가 샀겠죠. 누군가 사고 누군가 이득을 받겠죠. 물론 뭐 김건희가 꼭 했다는 건 아니고 전쟁 위기 조장, 그 평화로웠던 대한민국을 똥풍선 날리게 만들고, 외국인들 하는 얘기가 한국에서 전투기 소리가 많이 난다, 뭐 좀 위협 <laughs> 뭐 이런 얘기 많이 나오더라고요. 일본 강제징용 친일 해법 강행, 대법원 판결 부정. 아, 근데 뭐 나경원이 또 나왔으니 <laughs> 대표적인 여성분. <laughs> 윤석열이 나중에 탄핵되고 나경원이 뒤를 이어서 또 친일 행세를 하지 않을까.
그리고 후쿠시마 핵 폐기, 해양 투기 방조. 야, 진짜 아우. 국민안전 국가 이익 수호라는 헌법 정신을 부정하는 윤석열의 탄핵 사유는 차고 넘칩니다. 아이고, 시원합니다. 파국으로 치닫고 있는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기 위해 우리 국민은 윤석열 정권 탄핵을 명령합니다. 국회는 민의를 받들어 즉각 윤석열 탄핵 소추안을 발의해야 합니다. 아주 시원하게 작성하셨습니다. 그 권오혁이라는 분 정말 시원하게 작성하셨고, 지금 날짜가 7월 6일 121만 9,287명이 동의하셨고요. 민주당에서는 마감일인 7월 20일까지는 뭐 300만 명 정도가 할 것이다 라고 하는데, 저도 그랬으면 좋겠는데 사실상 접속하는 게 좀 컴퓨터에 익숙하신 분들 아니면은 뭐 접속하기가 조금 힘들기 때문에 아마 제가 볼 때는 300만 명까지는 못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새로 고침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또 나오죠. 88명을 수용을 못해서 서비스 접속 대기 중으로 만드는 이거는 저는 의심이 갑니다. 강제적으로 막는 게 아닌가 하는.